안녕하세요, 드림박스입니다. 오늘은 정수기 필터를 교환할 건데요. 요 위닉스 제품이고 이제 한 육 개월이나 지났을 때 이렇게 일 번 필터를 교환하라고 그래서요. 요 필터를 교환하겠습니다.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고요. 물은 미리 빼놨습니다. 물 뺐을 때 이제 요 안에 저장 탱크도 한번 청소도 같이 하면 좋다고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게 급수 노즐이거든요. 요 노즐을, 급수 노즐을 잠가 주세요. 뒷면에 보면 이렇게 위쪽에 상단에 십자 볼트 두 개가 있습니다. 요 두 개를 풀어주세요. 네, 요 노즐 부분에 이렇게 키가 있습니다. 요 키를 빼고 이렇게 관이 돼 있는 상태에서 여기를 이렇게 누르면서 누르면서 피팅 부분을 누르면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. 이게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누르셔서 피팅 부분을 빼시면 됩니다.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나중에 이제 빼실 때 눌러서 눌러서 빼시면 됩니다. 네, 요거는 새 필터고요. 이제 요 니플을 뺄 때는 살짝 여기서 이렇게 누르시면서 이렇게 누르시면서 이렇게 누르시면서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거든요. 여기 흔들거리는 거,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서 요 손톱으로 이렇게 꼭 눌러주세요. 그런 다음에 이렇게 빼시면 빠집니다. 그리고 끼울 때는 그냥 이렇게 누르시면 그냥 자동적으로 요게 이렇게 안, 위로 들리면서 이렇게 쑥 들어가는 그런 형식입니다. 빼실 때는 살짝 누른 상태에서 손톱으로 여기를 꽉 누르시고 이렇게 빼시면 쑥 빠집니다. 네, 그런 다음 이렇게 다시 끼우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키도 꼭 끼워 주셔야 됩니다. 네, 이번엔 여기 저장 탱크 청소를 할 건데요. 미리 물을 다 빼놨기 때문에 안에는 이제 물이 없을 겁니다. 그리고 필터 교체하는 것처럼 여기에 키가 있고요. 요 키를 빼주시고 호스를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호스를 분리했으면 요 밑에 여기를 잡고 그냥 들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들어 올리시면 이렇게 빠집니다.
네, 요 판은 잡아 당기시면, 힘을 좀 줘서 잡아 당기면 이렇게 빠집니다. 네, 내부는 깨끗하네요. 어, 뜯은 김에 청소, 뜯은 김에 청소 한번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. 네, 뚜껑을 다시 닫고 여기 호스 끼고 요 키도 꼭 끼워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뒤 뚜껑을, 뚜껑을 슬라이드식이라서 이렇게 밀어서 닫고 그 다음에 뒤에 볼트 두 개 잠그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급수 밸브를 열어주시면 됩니다. 네, 요렇게 필터랑 저장 탱크 청소 이렇게 같이 해봤습니다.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한번 도전해 보세요.